안녕하세요, 파코씨입니다. 오늘 만들어볼 레시피는 전자레인지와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서 만든 라자냐입니다. 오늘 레시피는 양이 좀 많아서 정확한 레시피는 더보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대략 라자냐 드라이 시트, 라자냐 드라이 시트는 오븐 레디 제품으로 따로 익히는 과정 없이 바로 오븐에 넣어서 조리할 수 있는 그런 라자냐 시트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토마토 소스 베이스에 라구 소스를 만들고 베사멜 소스를 만들 재료, 그리고 라구 소스와 베사멜 소스를 깔고 치즈 등을 넣어서 익힐 때 들어가는 재료가 필요합니다. 재료가 약간 많은데 오늘 사용하는 재료는 전자레인지와 에어프라이어에 각각 들어가는 재료로 라자냐 두 개를 만들 분량이기 때문에 레시피를 먼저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드실 양에 맞춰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선 드라이 라자냐 시트를 삶아야 하는데요. 보통 오븐 레디 제품은 삶지 않고 그냥 오븐에 바로 넣어서 사용하지만 에어프라이어와 전자레인지의 경우 오븐 조리에 비해서 더 건조하거나 반대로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설익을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삶아주기로 했습니다. 오븐 레디 제품이 처음에는 얼마나 삶아지는지 감이 안 잡혀서 채반에 건져서 두세 개 정도를 삶았는데요. 따로 소금간이나 올리브오일을 넣지 않고 라자냐 시트를 넣은 뒤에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삶아서 흐느적거릴 정도가 되면은 바로 건져냅니다. 오븐 레디 제품은 또 쉽게 찢어지기도 하니까 너무 삶는 것보다는 적당히 물만 먹이는 느낌으로 삶아주시면 충분하고요. 건져낸 라자냐 시트는 찬물에 살짝 헹궈서 유산지나 종이 호일 위에 이렇게 펼쳐서 준비해줍니다. 다음으로 라구 소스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라구 소스 제대로 만들려면 원래 당근, 양파, 샐러리, 올리브 같이 다양한 야채를 넣고 토마토 페이스트도 써야 하지만 시간이 벅찰 때는 이렇게 기성품인 파스타 소스를 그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야채를 넣을 때 조금 더 바짝 볶아야 한다는 점만 빼면은 고기만 넣고 볶으셔도 크게 차이는 없고요. 처음에 올리브오일을 두른 팬에 베이컨을 먼저 볶아주고 이어서 돼지고기 분쇄육을 넣은 뒤에 잘 볶아줍니다. 그리고 소금과 후추로 적당히 간을 해주고 뭉쳐져 있던 고기가 잘게 부서지게 주걱 등으로 꾹꾹 눌러가면서 볶아줍니다. 처음에는 그럭저럭 익는 것 같다가 계속 볶다 보면은 고기에서 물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이 물이 다 날아갈 정도로 박박 볶아준다고 생각하시고 볶아주시면 충분합니다. 계속 볶다 보면 철벅거리던 고기가 따로 놀기 시작하면서 아, 이 정도면 되겠구나 하고 감이 오실 때까지 볶아주시면 충분하고요. 다 볶아진 고기에 토마토 파스타 소스를 넣는데 이때 전부 넣지 말고 일 인분 정도만 넣어주신 후에 계속 비벼주다가 모자라다 싶으면 그때그때 조금씩 추가하는 식으로 간을 맞춰줍니다. 토마토 소스에 물이 어느 정도 날아가면서 간이 충분히 맞춰지긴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바질, 오레가노, 그리고 치킨 스톡 영 점 오 테이블스푼씩 추가를 해서 더 맛을 내주는 방법도 있고요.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을 필요는 없고 이것도 간을 맞춰가면서 조금씩 넣어주시면 충분합니다. 저는 여기에 감칠맛을 더하기 위해 케첩을 이 테이블스푼 정도 더 넣었는데요. 안에 베사멜 소스가 같이 들어가게 되면 짠맛이 가려지는 것도 있기 때문에 감칠맛이 날 정도로 취향에 맞게 케첩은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호불호의 영역이기 때문에 케첩 시큼한 게 싫으시다 하시면 케첩 생략하셔도 됩니다. 케첩을 넣은 뒤에는 재료가 잘 섞이도록 한 번만 더 볶아주시고 재료를 골고루 섞어서 완성된 라구 소스는 따로 그릇에 담아서 준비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베사멜 소스를 만들겠습니다. 저는 베사멜 소스를 좀 넉넉하게 만드는데 어쨌든 모자란 것보단 나으니까 해서 밀가루 칠십 그램, 버터 칠십 그램에 우유 칠백 밀리리터를 준비를 했고요. 버터랑 밀가루는 가급적 무게로 계량을 하시는 게 딱 좋습니다. 베사멜 소스를 만들 때 밀가루, 버터, 우유는 각각 일 대 일 대 십 비율로 준비해 주시면 충분하고요. 베사멜 소스를 만드실 때는 처음에 약불에서 버터를 살살 녹여주는데 저는 후라이팬 대신 냄비에다가 이렇게 조리를 했지만 가급적 넓은 후라이팬에서 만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 베사멜 소스가 젓다 보면은 약간 덩어리지는 게 있는데 이 넓은 팬에서 살살 저어줘야 이 덩어리지는 걸 최소화할 수 있고요. 버터를 약불에서 살살 녹이다가 버터가 다 녹았다 했을 때 밀가루를 채 쳐서 조금씩 넣어주시고 주걱으로 타지 않고 젓다 보면 살짝 노란빛이 돌고 끈적끈적해지는 기운이 올라오면서 페이스트가 완성됩니다. 강불에서 조리하면 버터도 타고 안에 들어가는 밀가루도 타기 때문에 꼭 약불에서 천천히 만들어 주시고요. 페이스트가 완성되면 우유를 천천히 넣으면서 계속 저어줍니다. 포인트는 우유를 넣고 베사멜 소스가 덩어리지지 않게 계속 저어주는 거고요. 신나게 저어주다가 후추랑 소금을 조금씩 넣어서 간을 살짝 맞춰주고 맛을 보셨을 때 약간 밍밍하고 느끼한 스프 맛이 나면 얼추 끝난 겁니다. 원래 베사멜 소스를 보관할 때 오래 보관하면 위에 막 같은 게 생겨서 덩어리가 지기도 하지만 지금은 바로 사용할 거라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완성된 재료로 라자냐 만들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에어프라이어나 전자레인지에 라자냐를 조리하실 때는 법랑용기나 내열 처리가 된 유리 락앤락을 사용하시면 충분하고요. 안쪽에 버터나 올리브오일을 묻혀서 준비해 주시고 맨 아래에 베사멜 소스를 이렇게 살짝 깔아서 골고루 펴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라자냐 시트를 깔아서 준비해 주시고요. 라자냐 시트는 이렇게 두 장씩 겹쳐서 틈이 생기지 않게 잘 눌러서 펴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라구 소스를 이렇게 얹어서 적당히 펴주시고요. 베사멜 소스를 다시 한 층 얹고 그 위에 갈은 파마산을 골고루 뿌려주시면 그 상태로 일 층이 됩니다. 파마산 치즈가 따로 없으면 파마산 파우더를 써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맛 자체는 그렇게 다르진 않겠지만 그래도 가급적이면은 파마산 치즈를 직접 갈아서 사용하시는 쪽을 추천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전자레인지에 조리할 라자냐에는 파마산 치즈 대신 슬라이스로 된 체다 치즈도 넣어서 조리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전자레인지에 조리하는 건 딱딱한 질감보다는 조금 눅눅한 질감이 될 거라 이렇게 떠먹었을 때 질감도 중요할 것 같아서 슬라이스 체다 치즈를 추가해줬고요. 두 번째, 세 번째 층도 똑같이 준비하는데 마찬가지로 드라이 라자냐 시트를 깔고 그 위에 라구 소스, 그리고 갈은 파마산 치즈, 체다 치즈 이렇게 넣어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마지막에 라자냐 시트를 깔아서 위에 덮어줬고요. 전자레인지로 조리할 라자냐 위에는 피자 치즈를 얹고 그 위에 마지막으로 파슬리를 얹어서 마무리했습니다. 전자레인지로 조리할 때는 파마산 치즈와 안에 라구 소스가 끓어 넘치니까 꼭 밑에를 받치고 위에는 종이 호일 등으로 덮어서 조리하는 걸 추천하고요. 전자레인지는 칠백 와트 기준으로 오 분, 에어프라이어는 백팔십 도 기준으로 십오 분을 조리했습니다.
완성된 에어프라이어랑 전자레인지 라자냐입니다. 에어프라이어 위에 있는 라자냐는 아마 시트가 빵처럼 부풀어 가지고 빵 올라올 텐데, 부푼 라자냐 시트는 걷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 오븐에 비해서 노릇노릇 구워진 느낌은 덜하지만 그렇다고 맛이 덜하거나 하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나이프로 썰었을 때도 이렇게 잘 썰어지는 것 확인할 수 있고요. 라구 소스를 바짝 졸여서 물기가 쫙 날아간 덕분에 이 그릇에 옮겨 담았을 때 비주얼도 나름 괜찮습니다. 전자레인지로 만든 라자냐는 오븐레디 제품을 물에 한번 데쳐서 질기거나 끊어지는 부분 없이 칼로도 슥슥 잘 그어지고 위에 파마산 치즈를 얹어서 꾸덕한 느낌도 무척 잘 살아있습니다. 물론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서 조리한 것처럼 오리지널 라자냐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떠먹는 피자 같은 느낌으로 즐기시기에는 충분하실 겁니다. 남은 라구 소스, 베사멜 소스, 파마산 치즈는 이렇게 위에 더 토핑을 얹어가지고 드시는 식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오븐이 없다고 해서 라자냐 못 만드시는 거 아닙니다. 전자레인지와 에어프라이어만 있으면 오리지널 라자냐는 아니지만 그래도 비슷한 느낌의 라자냐를 집에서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